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광진 한강 그랜드파크 제가 한 달 전에도 방송을 했고요. 어, 여기 같은 경우는 며칠 전에 조합 설립 서류가 접수가 돼서 칠월 십오일 중순 정도로 조합 설립이 이제 완료가 되고 바로 사업 승인 서류가 들어갑니다. 지금 토지 거의 구십오 퍼센트 가까이 다 됐어요. 여기 가이아가 여기 진행을 하고 있는 곳으로 지금 여기 담벼락 사이로 건대랑 이 현장, 여기 지금 현장 예정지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아까 이, 이, 이 사이로 제가 걷고 있었거든요. 이 건국대학교랑 담벼락 사이로 이 예정지가, 어, 곧 착공 예정입니다. 지금 보면 어린이대공원하고는 도보로 제 걸음으로 일 분도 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여기 팜플렛으로는 도보로 한 삼, 사 분 얘기하는데 도보로 제 걸음으로는 일 분 정도. 지금 보시면 이 파랗게 칠해진 게 여기 건대 호반써밋 이천이십일 년도에 입주가 완료됐어요. 거의 망해가는 거를 업무대행사가 가이아 같은 업무대행사입니다. 진행시켜서 입주가 완료돼서 시세차익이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여기는 사업승인 완료된 한강자양 더 리버프런트 호반건설에서 같은 진행을 하는 곳으로 여기도 가이아 같은 업무대행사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하반기에 착공이 들어갑니다. 사업승인 완, 완료가 된 곳으로 어, 같은 업무대행사인 가이아에서 진행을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 상당히 을씨년스러워요. 지금 건대 주변에 지금 광진 한강 그랜드파크 조합설립 인가 소리 들고 처리 예정기간 칠월 십오일 해서 곧 여기도 조합설립과 사업승인이 떨어질 예정입니다. 어린이 대공원역에서 도보로 제가 한 일 분 정도, 바로 여기에요. 이쪽. 그래서 도보로 일 분 정도 소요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를 왜 이렇게, 이렇게 이제 방송을 하냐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다 됐어요. 지금 저층만 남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더 늦어도 이제 조합에 가입하고 싶어도 못해요. 이거 제 말 진심이니까는요. 좀 믿고, 그리고 너무 싼 조합은 가입하시면은 좀 어려움이 있어요. 여기는 확실하기 때문에 제 말 믿으시고 이 지역에 사시는 분, 광진구나 성동구나 그리고 잠실 쪽이나 이제 강남 쪽에 투자하실 분들은 한번 여기 적극 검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가 건, 이 담벼락 사이로 여기가 예정지고 여기가 건국대학교입니다. 지금 보시면 건국대 운동장이 보이네요. 그래서 여기가 곧 하반기에 착공이 들어갑니다. 지금 예정지 쭉 보시면 전부 다 낡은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토지 팔십 퍼센트 거의 매입은 완료됐고 구십오 퍼센트까지 칠월까지 거의 완벽하게 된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여기도 보면은 대림 이편한 세상인데 처음에 미분양 갔던 게 지금 이십억이 가까이 됩니다. 이 삼십사 평 기준으로. 여기도 입주 시점 되면은 제가 봤을 때 이십오억 이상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시, 예정지 주변 이렇게 보시고 계세요. 여기 한꺼번에 철거하려고 합니다. 현재. 그리고 지금 이렇게 엄청나게 이렇게 낡아 있어요. 지구 단위가 통과됐었기 때문에 증개축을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상당히 슬럼화되어 있습니다. 바로 여기 어린이대공원 보세요. 엄청나게 잘 가까워져 있습니다. 여기 무료 입장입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여기를 조깅하던가 아니면은 앞쪽에 건국대학교를 조깅하던가 양쪽이 조깅할 수 있습니다. 지금 사진 이렇게 보셨다시피 광진구 주소지도 제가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화양동 사백팔십구 번지 지하 사 층 지상 이십구 층 여섯 개 동 거의 육백 세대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포스코 이엔씨랑 엠오유 체결이 됐고요. 곧, 어, 정계약이 체결이 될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지하 사 층까지 이제 진행이 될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요즘 보면은 일반 분양받기 상당히 어려워요. 여기 지주택이지만 진짜 곧 사업승이 떨어진다니까요. 좀 믿고 지주택TV 저희 구독자 시청자분들 제 봉상, 제 방송 보시고 자녀분들한테 좀 하시, 해주실 분들 한번 여기 홍보관에 한번 와봐 주세요. 보통 홍보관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지주택에서는. 일반 아파트에서는 모델하우스라고 하는데 이 지주택에서 홍보관 직원들이 보통 수수료 계약하면 얼마씩 갖는 구조인데 여기는 업무대행사 가이아가 직접 진행을 해요. 보통 업무대행사에서 분양대행사, 분양대행사에서 뭐 밑으로 해가지고 여러 이렇게 나눠지는데 여기는 직접 이렇게 홍보관에 그 업무대행사 직원들, 본사 직원 두 명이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계약 거래를. 그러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 명함도 이렇게 보시고요. 여기 한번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시면은 이 예정지가 지금 이 부지입니다. 여기 어린이회관이 보이죠? 어린이회관이고 여기 건국대학교. 그래서 앞뒤로 뻥 뚫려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 부지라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어린이대공원 그리고 건국대학교 부지. 여기 건국대 호수랑 그리고 높은 층에서는 한강 조망, 조망도 일부 가능하고요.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여기 홍보관에 와서 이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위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은 정성껏 상담을 해주니까는요. 일반 분양 아파트 경쟁률 요즘 막 삼천 대 일 합니다. 여기 광진구 구의동 일대에서도 여기 지주택도 아까 보셨던 건대 호반써밋 자양 십이억 지역주택조합 여기는 입주 이천이십일 년도 했고요. 한강 자양 지역주택조합 사업승인 떨어져서 올해 착공 들어갑니다. 여기도 여기는요, 제가 입주 시점 되면은 거의 사십억 가까이 될 거라고 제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도 여기 조합원이고요. 왜 이때도 제가 좀 해보시라고 했는데, 아, 지주택을 왜 합니까? 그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와서 이렇게 후회하면 뭐, 뭐 하세요? 여기 가까운 뚝섬 쪽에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도 제가 그렇게 작년부터 시작해서 여기 구입하시라고 안 사요. 그래도 지주택은 원수에게는 권하다고 하면서 진짜 원수에게 권하던, 권하다고 하신 분들은 진짜 쪽박 찾고요. 그때 그 서울숲 아이파크 조합원들 중에서 타, 탈퇴하신 분들, 끝까지 가져가신 분들 최소 이십일억 이상 시세 차익을 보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한강, 강진 한강 그랜드파크 관심 있는 분들은 위 연락처로 연락 바랍니다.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 지금 현수막 보셨다시피 한강자양 호반써밋 더 리버프런트 사업 승인이 떨어져서 올해 착공이 들어갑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곳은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 주변, 지금 보시면은 강진구청에서 이렇게 공문이 떨어졌습니다. 조합 설립 사업 승인이 떨어졌다라고요. 지금 뒤에 보시면 잠실대교 북단에서 제가 도보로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보로 한 삼 분 정도밖에 소요가 안 돼요. 사업계획 승인 완료라고 이렇게 현수막이 여기저기 붙어 있더라고요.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여기 조합원분들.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는 거의 중랑천 조망은 거의 괜찮은데 한강 조망이 상당히 좀 멀긴 멀더라고요. 근데 한강 자양은 거의 팔십 퍼센트가 한강 조망이 가능합니다. 서울숲이고 보시다시피 보시면 잠실대교만 건너면 바로 잠실 오 분밖에 소요 안 돼요. 버스를 타고 잠실까지. 그리고 잠실 마이스, 현대, 글로벌센터 다 십 분 내로 갈 수 있어요. 빠르게는 이렇게 한강 조망이 이렇게 가능합니다. 이건 이미지 컷이고요. 한강지역 주택조합 한강변 랜드마크로 탈바꿈. 이곳은 현재 자양동 육백구십 번지 일대에 어, 현재 오백삼십삼 세대로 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일까지 모두 이전을, 그러니까 지금 칠월 달이니까는 주민들 이주 기간이고요. 어, 사업 승인이 아까도 봤듯이 어, 유월 말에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말에 이제 착공이 들어가고 호반건설에서 아주 고급스럽게 짓겠다라고 얼마 전 총회에서 대표이사분이 얘기를 하셨습니다. 아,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여러 번 강조를 하잖아요. 여기 바로 어, 한강호텔 재건축하는 어, 포제스 한강 대림에 짓고 있는 그게 삼십사 평이 사십사억에 완판이 됐습니다. 사십사억, 삼십사 평이. 근데 여기 삼십사 평 당연히 사십억 넘죠. 넘어갑니다. 호반건설에서 아주 고급스럽게 짓겠다고 얘기를 여기 조합원분들한테 약속을 했고요. 여기 지금 다 비어 있습니다. 사업승인 완료. 이제 착공이 들어가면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 한강뷰 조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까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 중랑천 조망과 한강 일부 조망 가능한데 오월 달에 삼십사 평이 삼십사억에 실거래가 됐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여기 삼십사 평 사십억 무난히 넘을 듯 합니다. 입지 정말 아까도 지도 보면서 제가 설명했듯이 현대 글로벌 센터까지 빠르면 십 분, 늦어도 이십 분까지 갈 수 있고요. 잠실 지부시도, 참, 지부시랍니다. 참, 마이스도 말 그대로 십오 분, 잠실은 오 분, 빠르면 오 분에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서울 터미널이 이마트 본사가 들어오잖아요. 그리고 또 백화점도 들어오고, 백화점까지는 제가 죄송합니다. 이제 호텔도 들어서고, 그러면 편의시설이 도보로 다 도보권에 있어요. 현재 여기 구의 자양 재정비 촉진지구에 이스트폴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거기 호텔, 그리고 쿠팡 본사, 그리고 지금 일단 여기 동영상을 계속 보시죠. 여기가 롯데캐슬 이스트폴이죠. 여기 안에 내부를 다 가봤더니 야, 이런 아파트가 있나 이럴 정도입니다. 진짜 무슨 이십이 세기에 온 것 같아요. 깜짝 놀랐습니다. 이 주변이 이제 다 개발이 되고 있어요. 순차적으로. 그러면 구의 자양 재정비 촉진 지구가 뚝섬 쪽보다 <laughs> 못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도 제가 어, 이렇게까지 변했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이게 지금 현대산업개발에서 이게 아파트를 짓고 있죠. 제가 얼마 전에 방송을 했고, 일대가 완전히 천지개벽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한강자양 더 리버프런트가 입주 시점 되면은 여기는 진짜 더더욱 더 천지개벽해요. 사십억 훨씬 초과해서 넘습니다. 몇몇 분은 또 그러겠죠. 뭔 헛소리냐. 제가 그때도 얘기했잖아요. 제가 여러 번 강조했지만 롯데캐슬 이스트폴도 이십억 넘어갈 거다. 지금 이십이, 삼억이 넘어갑니다. 그리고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풀에도 삼십억 넘을 수 있을 거다라고 얘기했더니 거짓말 좀 작작하라고 했더니 삼십오개 실거래 됐지 않습니까? 왜 제 말을 안 믿어요? 지금 제가 구의역에서 바로 이제 개통이 돼서 지금 엔씨 이스트폴 여기 정말 잘 해놨더라고요. 안 가보신 분들 한번 여기 가보세요. 메가박스랑 이스트폴 메가박스도 상당히 잘 해놨습니다. 여기까지 한강 자양에서 도보로 오 분 정도밖에 소요 안 돼요. 이 길을 새로 뚫어놔서 옛날 길로 가면은 십 분 훨씬 넘어가는데 이 바로 길을 뚫어놔가지고 십 분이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초등학교 두 곳, 중학교 두 곳, 고등학교 한 곳이 다 도보로 이, 삼 분 거리예요. 도보로. 빠른 곳은 일 분이면 가요. 사립초등학교까지 있으니까는요. 그리고 좀 한번 적극 관심 가져보고요. 이곳은 한, 강진 한강 그랜드파크인데요. 어, 놓치신 분들은 여기도 한번 검토해 보세요. 여기도 어린이대공원과 건국대학교, 여기 어린이대공원, 건국대학교 조망 가능한데요. 같은 업무대행사인 가이아에서 진행하고 올해 칠월에 사업 승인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 거기도 여기 못지않게 가격 상승률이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는요. 한강자양 놓치신 분들은 강진 한강 그랜드파크 그것까지 놓치시면 진짜 평생 후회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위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자양 호반써밋 이십오 년 칠월 현재 광진구에서 입주한 한강뷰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두 번째 이야기. 여기는 일부 고층에서 한강 조망이 가능하고요. 멀리 이제 청담대교가 보이, 보이겠죠. 어, 이곳은 어, 가이아라고 저번에도 방송을 했는데 지금 보면은 한강 자양 더 리버프런트 잠실대교 북단 이쪽에 올해 착공 예정이고요. 지금 이쪽 뒤편에 건국대학교랑 어린이대공원 사이에 또 강진 한강 그랜드파크라고 해서 마찬가지 올해 사업 승인 예정입니다. 그리고 착공도 같이 비슷하게 할 것 같아요. 일단 자양 호반 서밋은 현재 시세가 삼 사 기준으로 십팔억 팔천, 거의 십구억대예요. 여기도 다 실패한 지역주택조합이었죠. 근데 가이아가 들어오면서 본격적으로 사업 승인 착공까지 척척 진행이 돼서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도에 준공이 돼서 거의 두 배 시세 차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보면 여기 건대도 상당히 가깝고 건대병원 다리만 건너면은 바로 강남 쪽입니다. 청, 그래서 입지 자체가 상당히 우수해요. 다만 좀 세대수가 좀 작다, 작아서 그게 좀 한계가 있지만은, 어, 이 건대 주변에서 가장 새 아파트가 될 거예요. 현재로서는. 그래서 가격도 같은 평형대로서는 가장 비싸더라고요. 거의 십구억대니까는. 지금 보시면, 그리고 여기가 건대역이 도보로 오 분 정도 소요되고, 그리고 자양역도 도보로 한 칠 분 정도. 아주 입지 자체가 좋습니다. 예, 관심 있는 분들은 위 연락처로 연락을 주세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